프로야구 한화가 짜릿한 끝내기 승리를 맛보며 이 위로 도약했다. 한화는 일. 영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 파크에서 열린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 오리그 에스케이와 홈 경기에서 사에서 삼으로 재역전승을 거뒀다. 구 회 말 일 사 이 삼 루에서 송광민이 내야 땅볼로 끝내기 타점을 올렸다. 역대 케이비오 리그 열세 번째 끝내기 내야 땅볼이다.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둔 한화는 삼 육 승 이십칠 패로 에스케이 삼십오 승 이십칠 패를 영 점 오 경기 차로 끌어내리고 이 위로 도약 했다. 선발 윤규진은 비록 이 승째 일 승 이 패를 따내진 못했지만 칠 이닝 육 팔 삼진 사 피안타 무사사구 이 실점 호투로 승리의 발판을 놨다. 이태양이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 홀드를 기록한 가운데 마무리 정우람이 블론 세이브를 했지만 일 삼분의 일 이닝 일 실점으로 삼 승째 이십일 세이브를 따냈다. 타선에서는 하주석 대신 유격수를 맡은 강경학이 이번 타순에서 홈런 포함 사 타수 사 안타 이 타점 일 득점으로 펄펄 날았다. 사 번 타자 제러드 호잉도 구 회 끝내기 득점에 징 검다리가 된 안타 등 오 타수 삼 안타를 날렸다. 송광민은 이날 삼진 두 개에 오 타수 일 안타에 머물렀지만 승부처 끝내기 땅볼로 제 몫을 해냈다. 에스케이는 이날 제이미 로맥이 케이비오 리그 역대 삼만 호이자 시즌 이십일 호 홈런을 날렸지만 구 회 말 아쉬운 수비로 빛을 잃었다. 로맥은 팀 동료 최정 이십삼 홈런에 이어 두산 김재환과 함께 홈런 공동 이 위에 오른 데 만족해야 했다. 출발은 에스케이가 좋았다. 에스케이는 일 회 이 사에서 최정의 안타에 이어 로맥의 좌월 이 점 홈런으로 앞서갔다. 그러나 한화는 일 점씩 꾸준히 동점과 역전을 잃었다. 이 회 강경학이 일 타점 이 루타로 추격한 데 이어 사 회 백창수의 동점 홈런에 이어 오 회 역전 홈런을 날렸다. 선발 윤규진의 역투 속에 한화는 팔 회 말까지 삼에서 이로 앞서 승리를 눈앞에 뒀다. 그러나 최강 마무리 정우람이 구 회 초 동점을 허용했다. 선두타자 최정에게 안타를 허용한 정. 우람은 폭투 속에 이 사까지 잘 잡아냈지만 정의윤에게 동점 안타를 내줬다. 하지만 한화는 구 회 말 마지막 공격이 남아있었다. 바뀐 투수 이승진으로 붙어 일 사에서 이성열이 볼넷을 골라냈고 호잉의 안타와 도루로 일 사 이 삼 루가 만들어졌다. 송광민이 결국 풀카운트 끈질긴 승부 끝에 칠 구째를 때려 일 루 쪽으로 땅볼을 굴렸다. 에스케이 일 루수 로맥이 홈송구를 급하게 하려다 공을 떨구면서 대주자 김태연이 홈을 밟아 경기를 끝냈다. 로맥은 풀카운트라 김태연의 스타트가 빨라 마음이 급했다. 일 위 두산도 오재원의 구 회 말 끝내기 삼 점 홈런으로 엔씨를 육에서 삼으로 제압했다. 사십이 승 이십 패로 이 위 한화의 육 점 오 경기차 일 위를 달렸다. 삼성은 대구 홈에서 엘지를 일 이에서 삼으로 대파, 주말 스윕패를 면했다. 넥센은 수원에서 홈팀 케이티를 육 일로 제압했다. 롯데는 사직 홈에서 기아에 사에서 영으로 앞선 사 회 말 일 사 만루에서 우천 노게임이 선언돼 아쉬움을 남겼다.